아, 예, 안녕하십니까.
예.
저 동구미 그 방동영 그 강사님 맞으신가요?
예, 맞습니다.
예, 그 유명하신 분께서 오늘 바쁜데 소백산 마라톤 참가하신 이유가 뭐죠?
아, 여기 우리 동구미 어, 봄 단합계 겸 그 마라톤하러 왔습니다.
아, 예. 아, 여기 저 고향이 영주라 들었는데, 뭐 영주 자랑 좀 해주십시오.
예. 아, 예, 물 맑고 산 좋은 영주, 영주, 영주고등학교. 아, 예, 유서 깊은 동네입니다.
예. 또, 그 외에 또 뭐, 또 다른 거 좋은 거 소개 좀 해주십시오.
아, 소수서원도 좋고요.
예.
부석사. 아, 특히 소백산.
예.
아, 훈민정음 해외본이 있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
예. 최근에 보니까 제 에스엔에스상에서 뭐, 저 펀 유명 강사로서 활동을 많이 하시던데, 그 하시는 업에 대해서 좀 간략히 얘기 좀, 얘기 좀 해주십시오.
예, 우리가 인생을 어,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어, 마인드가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청소년들과, 청소년들은 꿈과 비전이 있어야 되고, 우리 어른들도 어, 꿈과 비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아, 그 꿈을 향해서 달려갈 때 인생은 아주 아름답고 멋지게 익어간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오늘 너무 멋진 말씀 감사합니다.
예, 화이팅 하십시오.
예, 건강하십시오.
예.
예, 아이고.
잘하네. 힘이 남아 받아가지고.
강사가 우리 방 못하고 죽어야 돼.